할렐루야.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 친구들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복된 날을 보내시기를 축복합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 룻기 2장 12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네가 행한 일에 보답하시기를 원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날개 아래에 보호를 받으러 온 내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는지라. 여호와께서 네가 행한 일에 보답하시기를 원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날개 아래에 보호를 받으러 온 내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는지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약속된 사람을, 약속된 자녀를 또 그의 날개 아래 품으시고 보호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하나님 자녀 삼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보호를 받는 우리 믿음의 친구들 항상 그 은혜에 감사하며 살게 하시고 또 우리 친구들 주변에 하나님 앞으로 인도해야 될 모든 친구들을 또 하나님께로 안내하며 인도하며 살아가는 우리 믿음의 친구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제 성탄절이 다가옵니다. 주께서 모든 인류를 구원하시려고 태어나신 그날을 축하하며 기념하며 또 대망하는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소교리 문답 낭독하겠습니다. 제3문, 성경이 가장 중요하게 가르치는 것은 무엇입니까? 성경이 가장 중요하게 가르치는 것은 사람이 하나님께 대하여 어떻게 믿어야 할 것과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요구하시는 의무에 대한 것입니다. 아멘. 우리 믿음의 친구들이 성경의 가르침을 잘 받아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 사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일 또 만나요.